제주 2일차 러닝하고 싶어 새벽 기상한 우리의 런니니. 오늘 많이 뛸 거라 스트레칭은 꼼꼼히. 애초 계획은 21km 하프 뛰기였는데 예, 그렇게 됐네요. 해가 뜨는 방향 쪽으로 쭉쭉 천천히 달려줍니다. 달리다가 빠지고 싶은 갓길이 있으면 마음 내키는 대로 진입해서 잠시 멈춰 구경도 하고요. 실제론 진짜 멋있었는데.
저쪽 어둠에서 뛰지 않았을까?
구름 많음, 오늘 일출? 또 신나게 달리다가 viewpoint로 추정되는 곳으로 진입. 세상 만사 아름다운 수식어를 다 퍼부을 만큼 황홀했던 제주의 아침. 꽤 긴 시간을 머무르며 이 순간은 사진 영상으로 꾹꾹 눌러 담고 다시 길을 떠나요. 7km 지점 통과. 월정리 해변 9km 지점. 다시 시작된 워터밤, 흐르는 땀 이겨내야지. 화이팅 하는 척 겨드라이 중. 10km 지점 통과. 해 뜨기 전에 빨리 뛰어야지. 는 경기도 오산. 점점 느려짐. view 때문에 또 발목 잡히고 11km 지점 통과. 친구는 떠나갔고 바다는 아름답고 김녕 해변에서 반환하기로 결심했어요. 14km 지점 김녕 해변 도착. 폭삭 절여졌수다.
폭삭 절여졌수다.
4km 빡시게 달려서 월정리 해변 도착하니 21km 뛸 의지 상실. 카메라 세워두고 혼자 좀 까불어주고 친구가 사다 준 파워에이드 완샷 때리고 나면 제주 모닝런 끝!